안녕하십니까. 영덕 한빛농장 유기농 이진영입니다. 어, 오늘은 이제 어, 유월 삼십일입니다. 어, 포포나무 어, 이오공삼구, 음, 이게 이제 어, 어, 봄에 열매가 많이 달렸다고 했다가 그 중에 또, 어, 그 미수정, 음, 해갖고 많이 떨어진 데다가 그 다음에 지금은 이제 저번 영상에도 했는데 이게 접수를 한다고 이렇게 많이 잘랐습니다. 어, 중간에 이렇게 접수 사용한다고 자른 흔적들이 이렇게 있는데, 에, 그러고 나니까 이게 열매가 많이 달렸다가, 어, 자기 잎이 열매를 키울 만큼, 어, 안 된다고 생각하는가 봅니다, 나무가. 그래서, 어, 이렇게 낙과를, 어, 꽤나 많이 시켰습니다. 많이 달린 것 중에. 예, 쭉 보면서 <laughs> 약, 낙과를 엄청 이렇게 시켜버리는데, 요 이오공삼구, 이게 뭐 마리스 빛걸 <laughs> 그런 것 같은데, 예, 옆에 이제 요거는 선플라워인데 이거는 원래, 예, 그렇게 많이 안 달았습니다. 그때만은 이게 원래 과중이 뭐 한 삼백오십 그램 했는데 옆에 과중이 뭐 오백 그램이라 나가는 거하고 비슷하게 이제 크기가 달렸습니다. 지금 이제 오늘 그 영상 찍는 내용은, 어, 야도, 어, 어느 정도 크다가 지가 키울 능력이 안 되면은 자체적으로 이렇게 많이 빠뜨린다는 거. 그래도, 어, 음, 아직 지금 많이 달려 있습니다. 충분히. 예. 밑에서 보면은, 예. 있고, 요도 있고, 예. 이 야도 좀 낙과시키지 않을까 <laughs> 좀 더디고 있는데, 예, 그렇습니다. 예, 야가 구월 초가 되면은 이제, 어, 어, 다 익습니다. 그때 조금 뭐 한 개 정도 떨어지면은 나머지는 이제 좀 딱딱할 때라도, 어, 수확해서, 어, 냉장고 넣어서 후숙할 생각입니다. 예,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